대한민국의 건강한 남자라면 누구나 군대에 가야 합니다. 군대에 입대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한 신성한 병역의 의무를 잘 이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때는 저도 군에 입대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신의 아들이라고 혹은 장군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부러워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군 생활을 하면서 군 복무를 통해 국가와 민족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일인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뭐 그래도 지금 군대에 다시 가라고 하면 사실은 뭐 별로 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군대에 입대하게 되면요, 제일로 먼저 신병교육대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의 훈련을 마친 후에는 어, 자대에 이등병 계급장을 달, 달, 달고서 배치를 받게 되죠. 그리고 일병, 상병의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으로 병장 계급을 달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흔히 생각하기를 이렇게 병장 계급장을 달게 되면 이제 힘든 군 생활은 완전히 끝나고 군대의 고참으로서 편안하게 군 생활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밑에 있는 후임병들을 부려먹으면서 그러니까 놀고 먹는 병장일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물론 없지 않아서 그런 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경험한 병장들의 세계는 반드시 그렇지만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병들이 병장의, 병장이 되면요, 부대에서는 그 병장들의 어깨에 초록색 견장을 달아주기 때문입니다. 이 초록색 견장을 어깨에 단 그 순간부터 그 병사는 그냥 단순한 병장이 아니라 한 열 명 내외의 병사들을 이끄는 분대장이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 분대장들의 어깨에 단 이 초록색의 견장입니다. 초록색 견장은 부하들에 대한 책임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견장을 달기 전까지는요, 자기 자신만 잘하면 됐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하든 잘못하든 뭐 자신과는 별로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일만 잘하면 됐어요. 그러나 초록 견장을 달게 되면서부터는 달라집니다. 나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또 내가 모든 일을 잘했다 할지라도 나의 분대원 중에서 누군가가 잘못을 하게 되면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초록 견장을 단 분대장도 똑같이 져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초록 견장을 다는 그 순간부터는 자신의 잘못뿐만 아니라 자신의 부하들의 잘못까지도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초록 견장을 단 사람들은요, 항상 긴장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부하들이 실수를 하지 않나, 혹시라도 사고를 치지 않나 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훈련을 할 때도요, 만약 자신의 분대원들 중에서 누구 하나가 낙오를 하게 되면 그 낙오병의 군장은 분대장이 져야 합니다. 저도 군대 시절에 소대장을 했었는데요, 제 부하 중에 한 명이 낙오를 하게 되면 일단 그 짐을 분대장이 집니다. 그리고 또 낙오병이 생기게 되면 그때는 그 낙오병의 짐을 소대장인 제가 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부대의 소대장이었는데 그 포판을 그냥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져야 했던 적도 있어요. 이등병이 낙오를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소대장인 저 또한 소대원 전체를 책임져야 하는 초록색 견장을 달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책임을 져야 했던 거예요. 초록 견장이란 그런 겁니다. 초록 견장은 책임을 상징합니다. 부하의 실수는 곧 나의 실수요, 부하가 잘한 것은 곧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이죠. 만약 부하가 큰 사고를 쳐서 징계를 받게 되면 초록 견장을 단 사람 또한 그 부하의 사고만큼 똑같이 징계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부하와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사람, 아니 나눌 수밖에 없는 사람이 바로 초록 견장을 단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초록색 견장을 달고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께 초록 견장을 턱 달아주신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다신, 우리 하나님께서 달아주신 그 초록 견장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 십자가라고 하는 초록색 견장을 턱 달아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당신의 어깨 위에 초록 견장이 달려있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이신 것이죠. 나는 너희를 위해서 초록 견장을 달았다고 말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초록 견장을 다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분대장이시요 우리의 소대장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책임져 주실 우리의 진정한 대장이 되어 주신 것이죠. 할렐루야. 자, 그런데요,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 예수님은 그냥 대장이 아니랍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대장들과는 차원이 다르시답니다. 세상에서의 대장은요, 일단 대장이 되게 되면 그때부터 높임을 받으려고 합니다. 잘한 일은 자신의 공으로 돌리고요, 잘못한 일은 부하의 책임으로 대충 넘겨버리려고 하죠. 그게 세상의 대장들이 하는 일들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런 대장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초록색 견장을 다신 진짜 대장이셨습니다. 초록 견장을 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부하인 우리들과 생사고락을 같이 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근데 우리가 잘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시고요, 우리가 잘못하면요, 예수님께서도 슬퍼하시며 그 책임을 우리와 함께 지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우리 예수님의 초록 견장은 세상의 초록 견장과는 다른 은혜의 견장이라는 사실이에요. 세상의 초록 견장은요, 부하들이 잘못했을 때 그 부하도 벌을 받고 또 견장을 단 사람도 함께 징계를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다신 초록 견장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 죄는 부하인 우리가 죄를 졌는데 그 형벌은 우리가 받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대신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못을 해서 우리가 채찍을 맞아야 하는데요, 그 채찍을 예수님이 대신 맞으셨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이 은혜의 초록 견장에 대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예언한 적이 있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창으로 찔림을 받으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피를 흘리고 죽어가신 것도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잘못을 했는데, 우리가 죄를 졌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징계를 받아야 마땅했지만 초록 견장을 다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징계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맞아야 할 채찍을 대신 맞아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나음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제 그 인생이 바뀌게 된 거예요. 예수를 알기 전에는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기 전에는 내가 행한 모든 일에 대한 책임을 다 내가 감당해야만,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한 대가도 반드시 내가 받아야만 했고요. 더 무서운 것은 내가 죽음 이후에도 창조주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을 내가 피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그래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 영접하지 못한 사람의 인생은 불쌍한 겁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도 별 소용이 없어요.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고 또 명예로운 명예를 가지고 있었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많은 재물들과 권력 그리고 명예 같은 것들이 그 사람의 죄의 문제, 그 심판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으면 이 모든 것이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악의 짐을 대신 져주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에 피를 흘려주심으로 당신의 그 초록색 견장을 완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기억하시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다 이루셨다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의 무거운 죄악의 짐을 당신이 지고 가실 준비가 다 되었다는 겁니다. 내가 완전하게 준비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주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제 죄악의 무거운 짐을 지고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는 자들은 다 주님께로 오라는 겁니다. 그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지 말고 주님께로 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편히 쉬게 해주신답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편하게 해주신다는 걸까요? 먼저 우리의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게 해주시겠죠? 그 다음에는요? 그, 그 무거운 짐이 없어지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부터는 우리의 그 무거운 짐을 우리 주님께서 대신 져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대신 져주겠다고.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초록색 견장을 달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분대장이요, 예수님은 우리의 소대장이니까 우리가 못 드는 짐은 분대장이신 예수님이, 소대장이신 예수님이 대신 져주시겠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죄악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힘에 겨워서 낙오하게 되면 우리가 지고 있던 모든 짐은 우리의 대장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다 지셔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께 나와서 그의 품에 안기어 예수의 부하가 된 사람들은 더 이상 무거운 죄악의 짐을 지고 힘들어할 필요가 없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초록색 견장에 다신 우리 대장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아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지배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어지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정죄함을 받지 아니하고 구원을 얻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게 되었으니 이제는 죄를 짓고 막 살아도 되는가 하는 거예요. 어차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징계를 받으셨으니까 이제는 얼마든지 죄를 짓고 살아도 괜찮은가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은요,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의 짐을 대신 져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요, 또다시 죄를 짓게 되면 그 무거운 짐은, 그 죄악의 짐은 누가 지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예수님이 지게 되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또다시 우리의 죄악의 짐을 대신 지셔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계속해서 죄를 짓게 되면 우리의 그 무거운 죄악의 짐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대신 지셔야 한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도 괜찮습니까? 우리가 죄를 질 때마다, 우리가 낙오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짊어지셔야 하는 죄악의 짐은 점점 더 무거워질 텐데 그래도 괜찮습니까? 그래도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어차피 우리 예수님은 다 용서를 해 주실 테니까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아도 괜찮은 걸까요? 우리를 위해 초록색 견장을 다시고 우리의 죄악의 짐을 대신 지고 휘청거리면서 십자가의 길을 걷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께 더 이상 무거운 죄악의 짐을 안겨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오늘 두 번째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이십사 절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여러분, 만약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다면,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부단히 노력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나 때문에 나의 죄악의 무거운 짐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예수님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라도 좀 빼드려야죠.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죄악을 멀리하려고 애를 쓰고요, 혹시라도 죄를 짓게 되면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려고 노력하는 거죠. 왜? 우리가 회개할 때마다 그 무거운 짐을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지고 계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할 수 있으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어하건 말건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의 짐이 점점 더 무거워져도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별로 사랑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거침없이 죄를 짓습니다. 교회에 나오면서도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예수의 계명은 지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변하려고 하질 않아요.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을 더 중요하게, 중요시 여기고 세상의 욕심에 빠져서 나에게 조금만 손해가 된다고 생각하면 결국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왜 그러죠? 예수님을 별로 사랑하지 않으니까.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은요, 이제 더 이상 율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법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도덕적인 문제도 아닙니다. 뭐 도덕적으로 옳으니까 하고 틀리니까 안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의 문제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사랑의 문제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경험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 우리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께 이 무거운 나의 이 죄악의 짐을 더 안겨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 군대에서 가장 많이 낙오하는 사람들은요, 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등병들이에요. 군에 입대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군대에 아직 적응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무리 덩치가 좋아, 좋고 또 체력이 좋아도요, 군장 다 메고 백 킬로미터 행군만 해도 금세 낙오하고 맙니다.
그러면 그들이 지고 있던 군장은 분대장과 소대장의 몫이 되고 맙니다. 자, 그러나 저는 삼 년의 군대 생활 중에서 일병이나 상병이 낙오하는 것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들 중에는요, 덩치도 작고 뭐 체력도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낙오하지 않고 모두가 다 끝까지 완주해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네, 그들은 그 일병과 상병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낙오를 하게 되면 자신들의 군장을 분대장이 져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쉽게 낙오하지 않았던 겁니다. 아주 목숨 걸고 겁니다. 걸어갑니다. 첫째는 창피해서 그런 거예요. 창피해서. 내가 군대 생활을 이 정도 했는데 낙오해서 망세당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등병도 아니고 내가 일병인데, 내가 상병인데 이등병들 앞에서 낙오할 수 없다는 거예요. 창피해서. 둘째는요, 나하고 동고동락한 사랑하는 분대장을 더 이상 힘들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등병의 짐까지 지고서 힘들어하는 분대장에게 자신의 짐까지 맡길 수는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이 정도 신앙생활을 했으면 신앙의 일병, 신앙의 상병, 신앙의 병장이 되었으면 이제는 우리도 우리 주님의 마음을 좀 알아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새신자로서 아무것도 모를 때야 어떻습니까? 뭐 낙오도 할 수 있고요. 우리 주님의 속을 좀 썩여 드릴 수도 있지요. 왜 모르니까. 그러나 이제 예수 믿은 지 좀 오래돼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도 체험했고요. 축복도 받았고요. 또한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도 맡게 되었으면 이제는 우리도 우리의 분대장이 되신, 우리의 소대장이 되신, 초록견장을 다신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좀 알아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이신가요?
그렇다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라고 하는 이 초록색 견장을 다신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초록 견장을 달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었으니 너희도 서로를 위하여 초록색 견장을 너희의 어깨에 달아보아라. 그래서 너희의 형제와 자매가 낙오하면 그들을 일으켜주고 그들의 짐을 대신 져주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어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먼저 예수 믿고 은혜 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우리, 우리, 우리 주님께서 초록색 견장을 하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가정에서 초록 견장을 단 분대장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 주십시오. 여러분이 대신 져 주세요. 직장에서도 초록 견장을 다시고 직장 동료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겨주십시오. 교회에서도 초록 견장을 단 집사님이 되시고요, 초록 견장을 다신 권사님이 되시고요, 초록 견장을 다신 장로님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서로의 무거운 짐을 서로서로 대신 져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덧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서로의 그 무거웠던 짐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가볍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